안녕하십니까. 앱토스코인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 저는 이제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데 가장 임팩트 있는 것만 보시면은 사월 십육일 제가 아르고 팔백삼십육 원인데 지금부터 천 원까지 분할 매도해야 된다, 안 그러면은 큰일 난다라고 제가 유일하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아르고 제가 팔백삼십육 원이면은 여기죠. 여기서 제가 요렇게 매도해야 된다라고 유일하게 이렇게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르고만 운 좋아서 한 거 아니고 뭐 바운스 토큰, 뭐 솔레이어, 그다음에 뭐 월렛 커넥트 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올바른 매도 타점 다 증명했고요. 그 다음에 매수 같은 경우는 가장 최근 거만 보시면은 어, 보라, 그 다음에 무브먼트, 히포 프로토콜 이렇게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라만 결과 보시면은 백이십오 원 하고 있을 때, 어, 요렇게 이제 분할 매수 의견을 드렸고, 그래서 이렇게 먹을 자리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요렇게 말씀드려가지고 그대로 이제 나왔죠. 이런 식으로 매수부터 매도까지, 어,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는데, 자, 일단은 앱토스가 최근에 좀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 배경에는 저는 좀 이 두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요. 자, 일단은 첫 번째가 첫 번째가 이제 그 미국 와이오밍주 스테이블 코인 위원회가 주정부 스테이블 코인, 어, 더블유와이에스티 발행을 앞두고 이 블록체인 후보로 앱토스하고 솔라나 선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호재 하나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이 도지코인하고 앱토스 이티에프 이 증권신고서 수정본을 에스이씨에 제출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수정본에는 현물 환매 내용이 추가됐는데, 해당 서류 제출은 에스이씨가 이티에프 승인 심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음을 시사하며, 어, 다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사례와도 유사한 움직임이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럼 무난히 어느 정도 이 이티에프 승인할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은 게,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요, 에스이씨가 대부분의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할 가능성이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상향이 조, 그 조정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에스이씨의 적극적인 참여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티에프 승인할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란 말이에요. 그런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 어, 호재가 이렇게 좀 두 개가 있는 거죠. 어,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좀 그런 호재들 때문에 어느 정도 그런 기대감이 반영이 됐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근데 다만 이제 이렇게 올라가고 요렇게 윗꼬리 달고 어느 정도 좀 여기까지 빠졌었던 이유는 어느 정도 좀 장대 양봉 나오게 되면은 누르는 게 좀 너무나도 당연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무브먼트도 지금 이렇게 좀 눌렀었고 그런 것들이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좀 심한 것들은 뭐 스트라이크, 그러면 이제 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이제, 어, 매수하고 매도하기 되게 좋겠네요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 제가 히포 프로토콜이라는 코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수가 목표가 이렇게 드렸고요. 어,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 삼십 퍼센트가량 먹을 자리가 있다라고 제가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유월 이십사일 날짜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어, 요렇게, 어, 삼십오, 삼십 퍼센트가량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에는 제가 스트라이크 코인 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수가 목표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드렸고, 얘 같은 경우 이십오 퍼센트가량 먹을 자리가 있다라고 제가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스트라이크 보시면은 유월 이십오일 날짜 보이시죠? 자, 그래서, 어, 여기까지 해가지고, 어, 이십오 퍼센트가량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코인 시장이 아무리 어렵다고 하더라도 장대 양봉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 잘 이용하면은 초기 금액이 아무리 적어도 시간 투자만 할 수 있으면은 이렇게 굉장히 높은 확률로 몇십억이건 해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 장대 양봉 돌아가면서 나오는 거 캐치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운데, 저는 이제 그 매수면은 매수, 그리고 이제 어 매도면은 매도, 이런 식으로 저는 공식적으로 제 실력 다 증명했기 때문에 이건 저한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심지어 그리고 이런 것들을 무료 나눔하고 있는 이유가 어, 저는 유튜브 취미 생활로 하고 있는 거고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목적에 유튜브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무료 나눔하고 있습니다. 단타고 히든코인이고 간에. 그래서, 어, 단타라고, 어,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오 일 이내로 장대 양봉 나올 수 있는 코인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제가 이거를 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냐면은, 제가 진짜 좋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매수세가 이제 한꺼번에 몰리지 않기 위해서, 그러니까 수급 꼬인다라는 말 한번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수급 꼬이지 않게 하려고, 그러니까 매수세가 한꺼번에 몰리지 않게 하려고 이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오 일 이내로 장대 양봉 나올 수 있는 코인을 어, 제공해드리고 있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단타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근데 단타 같은 경우는 손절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돈 있으신 분들은 저는 단타보다 좀 히든을 더 추천을 드리는 게 뭐냐면은, 이 역대급 세력이 대놓고 몇 년간 이제 매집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요 코인인데 계속 보면은 박스잖아요. 이게 보시면은요, 이천십구 년도부터 시작해서 계속 박스란 말이에요. 제가 이 박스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왜 힘이 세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은요, 얼마 전에 아르고 있죠. 아르고가 이제 그 여기 저점이 칠십육 원이었어요. 칠십육 원이었는데 얘네가 거의 이제 구백오십 원까지 해가지고 열두 배 정도 올라갔잖아요. 심지어 하락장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보시면은요, 여기 아르고, 자, 얘네가 어, 요렇게 이천이십이 년부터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박스였었어요. 계속 이렇게 박스였다가 대시세가 나오니까 이렇게 하락시장인데도 불구하고 얘가 열두 배를 갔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불장일 때는 게임 빌드가 있는데, 게임 빌드 보시면은요, 얘네도 마찬가지로 어, 일 년 넘게, 일 년 넘게 좀 박스였다가 어, 여기 이 점 육 원부터 해가지고 얘네가 어, 오십육 원까지 갔어요. 이렇게 불장일 때는 어, 삼십 배 가까이 갔었고요. 자, 아무튼 아르고, 네, 아르고 당연히 놓치지 않고 제가 사월 육일에도 드리고 단타 형식으로도 드리고 어, 대시세 형식으로도 드리고 이제 그랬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월 육일, 사월 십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계속 드렸어요. 아르고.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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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까 증거 영상 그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저는 공식적으로 제가 제 실력 다 증명을 했기 때문에 그 어떤 그 히든 코인들보다 이게 가장 확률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래서 전고점 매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소화가 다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올라가는 데 있어서 걸림돌 될 사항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제 지지선 또한, 지지선 동안 이 뒤로 해가지고 어, 다른 알트코인 다 지지선 이제 깰 동안 얘 혼자 그 강력한 하락시장 속에서도 계속해서 그 지지선을 어, 깨지 않고 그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하락시장일 때도 아르고가 열두 배 갔는데, 저는 이제 그래서 게임 빌드처럼 상승장일 때 최소 삼십 배 이상, 게임 빌드가 삼십 배 갔으니까 그래서 제가 최소 삼십 배 예상하는 그런 히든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심지어 다른 애들보다 박스 기간이 엄청 기니까 그만큼 힘이 더 세단 말이에요. 게임 빌드라던가 아르고 이런 애들보다 힘이 훨씬 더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삼십, 최소 삼십 배 예상을 하는 거고, 이런 것들 제가 얘도 마찬가지로 무료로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유튜브 취미로 하고 있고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목적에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히든코인 또한 제가 무료로 좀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여기로 히든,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최소 삼십 배 어, 보고 있는 이 코인, 제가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해서 어, 순차적으로 이제 다 어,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히든 코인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앱토스 본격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차례인데, 일단은 보면은요. 자, 큰 그림으로 놓고 봤을 때 이렇게 그냥 박스란 말이에요. 이렇게 박스인데 지금 이런 저점이 이탈이 된 상황입니다. 확실히. 그러니까 제가 이런 것들을 왜 말씀드리냐면은 얘네가 계속 저점을 깨고 올리고 깨고 올리고 하다 보니까 이 뒤로 저점이 이탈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겁먹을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조정을 준다라고 하면은 thank you죠. 그래서 시간 투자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다져서 올리건 아니면 여기서 바로 쏘건 해가지고 충분히 이제 만 팔천 원이라던가 어 이제 많이 가면은 이제 이만 사천 원이라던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버추얼 프로토콜 같은 거 보시면은 이런 상승을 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상승, 요런 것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어차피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하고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게 된다고 하더라도 어, 그거를 대비한 대응 전략까지 제가 전부 다 무료 나눔하고 있으니까 대응 전략 원하시는 분들도 어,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유튜브 취미생활로 하고 있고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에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대응 전략이건 오 일 이내로 장대 양봉 나올 수 있는 코인이건 몇십 배씩 올라갈 수 있는 히든 코인이건 전부 다 제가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